사람이 늙는 것은 세포가 노화하기 때문입니다. 세포가 노화하는 것은 텔로미어가 짧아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몸속 세포는 염색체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염색체의 끝에 있는 것이 텔로미어입니다. 텔로미어는 그리스어인 텔로스와 메로스를 결합한 말입니다. 텔로미어는 신발끈 끝부분처럼 염색체의 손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의 세포는 분열할 때마다 텔로미어의 길이가 조금씩 짧아지고 그때마다 세포는 노화되어 늙게 되고 자연적으로 수명을 다하게 됩니다. 인체의 모든 분열 세포에서 째깍거리는 노화의 시계가 바로 텔로미어입니다. 이 시계를 거꾸로 돌린다면 인간은 영원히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책 빌 앤드류스의 텔로미어의 과학의 저자인 빌 앤드류스는 분자생물학자로 오랜 기간 텔로미어의 길이를 연장해서 노화를 예방하는 방법을 연구했고 본인의 몸을 대상으로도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란성 쌍둥이인 빌 앤드류스와 릭 앤드류스의 유전자는 100% 일치합니다. 그러나 왜 한 사람은 나이보다 젊어 보이고 한 사람은 나이보다 늙어 보일까요? 세포에는 텔로미어의 길이가 짧아지는 것을 막아주는 단백질 효소인 텔로머라아제가 있습니다. 텔로머라아제가 활성화될 수 있는, 즉 텔로미어의 길이가 짧아지는 것을 막아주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빌 앤드류스는 건강한 생활 습관의 유지가 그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오래전부터 장수 및 건강과 관련된 것으로 알려진 행동들은 대부분 가속화된 텔로미어의 단축을 막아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여러 연구에서 발견된 텔로미어의 길이를 연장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텔로미어의 길이를 연장시킬 수 있는 방법 1. 비타민 D 중에서도 체내에서 활성이 높고 흡수가 뛰어난 비타민 D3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텔로미어의 길이를 연장시킬 수 있는 방법 2. 오메가3 지방산의 섭취입니다. 텔로미어의 길이를 연장시킬 수 있는 방법 3. 노화를 늦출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비타민 C, 비타민 E와 같은 항산화제 섭취입니다. 텔로미어의 길이를 연장시킬 수 있는 방법 4. 스트레스의 감소와 규칙적인 명상, 그리고 운동입니다. 노화는 자연의 섭리도 아니고 불변의 법칙도 아니다. 노화는 치유될 수 있는 질병일 뿐이다. 라고 빌 앤드류스는 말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권고사항인 질 좋은 영양제 섭취와 스트레스 관리와 운동을 꼭 실천하셔서 여러분의 세포 속 텔로미어가 항상 길게 유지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많은 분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이 영상 널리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